최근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은 각종 방송, 행사, 콘서트, 신곡 발매 등 다방면에서 활약 중이며 특히 방송 이후 팬덤이 급격히 증가하면서 새로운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바쁜 스케줄을 소화 중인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의 팔월 팬카페 회원수는 얼마나 증가했고 일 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팔월달 미스터트롯 팬카페 회원수 순위 이십팔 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미스터트롯 쓰리를 통해 실력파 성악 듀오의 출격을 알린 두 분으로 각자 성악가로서 쌓아온 오랜 내공을 바탕으로 트로트 감성까지 완벽하게 소화한 이들의 시너지는 단연 빛났는데요. 트로페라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스물일곱 명으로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유도선수 출신 트로트 가수로 등장부터 이목을 끌었고 노래뿐만 아니라 영화의 단역으로 출연한 적도 있는 두강님의 팬카페 회원수가 삼십이 명으로 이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해군으로 입대하여 얼마 전 훈련소를 수료하고 에스엔에스에 올린 근황이 화제인데요. 앞으로 남은 군생활 건강하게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원정희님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오십사 명으로 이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미스터트롯 출연해 중저음 홍삼아라는 별칭으로 불렸고 폭넓은 연령대의 인기를 얻어 횡성군 홍보대사로 위촉되었는데요. 특히 젊은 층과의 소통과 홍보로 지역의 매력을 알릴 것으로 기대되는 홍성우님의 팬카페 홍성울릭의 회원수가 구십삼 명으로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상당히 미남인 가수님으로 변요한님의 닮은 꼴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운동도 해보고 카페 사장도 해봤지만 트로트만큼 자신의 마음을 뛰게 하는 것은 없었다고 전한 강원님의 팬카페 강원클럽의 회원수가 백육십이 명으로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틱톡을 통해 활발하게 소통 중이죠. 여행, 일상, 퍼포먼스 영상은 물론 한국어, 일본어, 영어 등 다양한 언어를 활용해 국제 팬덤과도 적극적으로 소통 중인 강민수님의 팬카페 민수만수의 회원수가 백육십삼 명으로 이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참가 이후 신곡 지우렵니다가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 떠나가는 사랑을 단호히 지우려는 마음을 담은 애절하지만 빠른 템포의 트로트 곡으로 애절함의 정수를 보여주고 있는 임찬님의 팬카페 진수성찬의 회원수가 백팔십일 명으로 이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길쭉길쭉한 기럭지와 빛나는 외모로 여심을 녹이는 느끼하면서도 노련한 무대 매너로 깊은 인상을 남긴 심수호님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백구십육 명으로 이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시력이 점점 약해지는 투병 중에도 장애인과 그 단체를 위한 나눔과 기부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옥샘님의 팬카페 일위 옥샘의 회원수가 삼백칠십일 명으로 이십 위에 올랐습니다. 귀여운 외모와 달리 묵직한 보이스와 청정지하수 같은 낮은 목소리라는 반전 매력까지 갖춰 한번 들으면 안 잊을 목소리라는 평을 받기도 한 이수호님의 팬카페 수길라이트의 회원수가 육백삼십오 명으로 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자가면역 난치병 투병 사실을 털어놓으며 치료주사제가 상당히 비싸고 육체노동을 할 수 없어 은퇴하신 부모님이 저 때문에 다시 일용직 일을 하고 계셔서 보답하고자 미스터트롯 참가했다고 전한 문태준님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육백육십삼 명으로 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올해 초 영화 백수아파트에 출연했으며 현재 예능 뭉쳐야 산다에 출연 중인데요. 방송 외에도 유튜브를 통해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을 전하며 팬들과 소통 중인 이지훈님의 팬카페 카마일의 회원수가 육백팔십삼 명으로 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참가 당시 이제껏 본 적 없는 독특하고 신박한 캐릭터의 등장에 트로트 팬들은 들썩였는데요. 신나는 매력으로 정점을 찍고 싶다라고 포부를 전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김홍남님의 공식 팬카페 회원수가 구백십팔 명으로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오는 십사일 육군 훈련소에 입소해 기초군사훈련을 받은 뒤 사회복무요원으로 대체복무한다고 전해졌는데요. 입대를 앞두고 삭발한 머리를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는 고정우님의 팬카페 어야둥둥의 회원수가 천사십구 명으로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얼마 전 유튜브에 채널을 개설하여 정기적으로 커버 영상을 업로드하며 진심 어린 메시지와 안정된 가창력으로 소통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트로트 장르뿐 아니라 다양한 곡을 통해 대중과의 접점을 넓혀가고 있어 앞으로의 행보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무룡님의 팬카페 무룡이나르샤의 회원수가 천이백오십사 명으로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특유의 담백한 감성과 부드러운 창법으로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고 있죠. 무대에 오르면 진심 어린 눈빛과 깊이 있는 목소리로 관객을 단숨에 사로잡으며 한 곡 한 곡의 진정성을 담아내는 무대가 강점인 크리스 형님의 팬카페 피터팬의 회원수가 천이백칠십일 명으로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원래 본명은 최윤하였다가 훗날 최성빈으로 개명했다고 알려졌고 활동은 여전히 최윤하로 하고 있는데요. 같은 경상남도 사천시 출신이자 동갑내기인 장구의 신 박서진님과 죽마고우로도 알려진 최윤하님의 팬카페 별빛의 회원수가 천육백팔십일 명으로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어린 트롯 천재라는 별명에 걸맞게 무대마다 몰입도 높은 감정선을 선보이고 있고 팬덤의 응원 속에 더욱 단단하게 성장 중인데요. 김영임님도 이건 타고난 거예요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은 유지우 군의 팬카페 사랑스럽지우의 회원수가 천구백구십구 명으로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서울대학교 음악대학 성악과와 동대학원을 졸업한 국내 대표 테너 겸 가수로 손태진님의 동료로도 유명한 김현수님의 팬카페 숭숭장구의 회원수가 이천사백구십구 명으로 십 위에 올랐습니다. 어른들을 위한 발라드 염색을 발매하여 기억을 빚는 듯한 솔직한 가사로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 박지후님의 팬카페 지훈의 가족의 회원수가 이천육백삼십 명으로 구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참가 당시 임영웅 닮은 꼴로 화제를 모았고 얼마 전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우승을 차지하며 우승의 명예를 안았던 남궁진님의 팬카페 무궁무진의 회원수가 삼천사백이십이 명으로 팔 위에 올랐습니다. 아역배우 출신이었다고 밝혔죠. 아침마당에 게스트로 출연하여 어릴 때는 말을 잘 못해서 오디션장에서 말을 하는 순간 탈락이었는데 오디션장에 들어가서 바로 울어버렸고 울었더니 캐스팅되어 천추태후에도 나오게 됐다라고 전한 남승민님의 팬카페 승민들레의 회원수가 삼천구백삼십사 명으로 칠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후유증으로 이 년 가까이 고생했고 이 병원 저 병원 다니다가 마지막 병원에서 희귀병 질환자라는 걸 알게 됐다고 밝혀 방송 이후 많은 팬들의 응원을 받고 있는 춘길님의 팬카페 스프링모세의 회원수가 오천삼백오십팔 명으로 육 위에 올랐습니다.
원래는 판소리를 하는 소리꾼의 꿈을 꿨는데 변성기를 겪게 되면서 소리하고 노래하는데 어려움을 느꼈던 시기가 있었고 그때 국악을 잠시 쉬다가 미스터트롯 공고를 보고 트로트 가수의 꿈을 꾸게 됐다고 전한 최재명님의 팬카페 재명작의 회원수가 오천칠백육십삼 명으로 오 위에 올랐습니다. 백두산 천지에서부터 한라산 백록담까지 사랑과 낭만 그리고 인생을 노래하는 가수를 내세우고 있는 트롯 새싹으로 이제야 저에게 맞는 옷을 입은 것처럼 편하네요 라고 전하며 트로트에 대한 진심을 보여주고 있는 천록담님의 팬카페 다미다미 천록담의 회원수가 칠천사백구십 명으로 사 위에 올랐습니다. 입대하고 지창욱 강하늘 형님과 같이 군생활을 했다며 시야를 넓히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고 음악 장르를 고집하지 않고 음악만 하면 되지 하다가 미스터트롯 공고가 떠서 트로트에 도전하게 됐으며 트로트를 하다가 뽕맛을 제대로 알아버려서 계속하고 있다고 전한 추혁진님의 팬카페 추스티니의 회원수가 만 이천사백구십팔 명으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벌써 구독자 일만 명을 돌파하였고 얼마 전 이천이십오 트롯뮤직 어워즈에서는 아이콘상을 수상하며 트롯계에 떠오르는 스타임을 입증한 손빈아님의 팬카페 빛나는 별의 회원수가 만 팔천백삼십팔 명으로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미스터트롯 참가자 팬카페 회원수 영광의 일 위는 바로 김용빈님입니다. 김용빈님의 팬카페 사랑빈의 회원수는 삼만 사천삼백십구 명으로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회원수가 늘어나고 있죠. 얼마 전 우승자 특전곡인 어제도 너였고 오늘도 너여서로 대중성과 감성 그리고 장르적 실험까지 고루 갖춘 작품이라는 호평을 받고 있는 김용빈님, 다시 한번 일 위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